지난해 사월 위태로운 부부들의 구원투수를 자처하며 시작된 제이티비씨 예능 이혼숙려캠프. 최근 수도권 시청률 사 점 오 퍼센트를 돌파하며 사 주 연속 동시간대 일 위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숫자가 증명하는 대세 예능의 이면에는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선 넘은 자극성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솔루션이라는 미명 아래 매주 안방극장을 찾아오는 것은 다름 아닌 폭언, 폭행, 그리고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성적 발언들입니다. 화제성을 잡기 위해 출연자들의 삶을 날 것 그대로, 아니 그보다 더 잔인하게 도려내 보여주는 이 프로그램은 지금 성공한 예능과 위험한 도박 사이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혼숙려 캠프의 본질적인 문제는 제작진이 약속했던 관계 회복보다 자극적 갈등에 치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이월 방송된 걱정부부와 절약부부의 사례는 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들의 분노는 화면 속 캐릭터를 넘어 실제 출연자의 삶으로 번졌습니다. 남편의 거주지를 추적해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려는 무서운 집착부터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모욕적인 악플까지 쏟아졌습니다. 한 출연자는 예능은 예능일 뿐인데 타인의 인생을 난도질하지 말아달라 며 법적 대응이라는 최후의 수단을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시청자들의 비난은 제작진이 의도한 리액션이었을지 모르나 그 화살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는 비연예인 출연자들에게 방송국은 그 어떤 방패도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지난 사월 들려온 전 축구선수 강지용의 사망 소식이었습니다. 부모님과의 금전 갈등으로 고통받던 축구부부의 사연이 공개된 지 불과 두 달 만이었습니다. 제작진은 부랴부랴 해당 회차를 삭제하고 다시 보기를 중단하며 진화에 나섰지만 이미 대중의 기억 속에 그는 불우한 사연의 주인공으로 낙인 찍힌 후였습니다. 고인을 향한 애도가 이어져야 할 자리마저 남편 사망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는 식의 잔인한 추측과 악플이 점령했습니다. 한 가정을 살리겠다던 프로그램이 오히려 한 남자의 생을 마감하는 길목에 자극적인 서사를 보탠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지는 이유입니다. 남겨진 가족들의 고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강지용 선수의 아내는 우리 아기를 위해 억측을 자제해달라 며 눈물로 호소했지만 악플러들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다 터뜨려버리기 전에 내 앞에 와서 당당하게 얘기하라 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이미 이 프로그램에 대해 성관계 관련 선정적 방송 등을 이유로 주의 처분을 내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법적 징계보다 무서운 것은 재생산되는 콘텐츠의 파괴력입니다. 한번 온라인에 박제된 출연자들의 모습은 짤막한 영상과 밈으로 소비되며 수년간 그들의 발목을 잡는 주홍글씨가 되고 있습니다. 여성민우회를 비롯한 시민단체들은 이제 방송사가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비연예인 출연자들은 전문 연예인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을 도구 삼아 시청률 잔치를 벌였다면 방송 이후 쏟아지는 비난과 왜곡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할 장치 또한 마련했어야 합니다. 본인이 출연을 결정한 것 아니냐 는 말로 모든 책임을 출연자 개인에게 돌리기엔 편집의 칼날은 너무나 날카롭고 자극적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이 마라맛 이혼 예능이 진정 부부들을 구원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들의 상처를 전시하며 연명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출연자들에 대한 무분별한 비난보다는 따뜻한 시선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